자, 우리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잠깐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338면 그쯤 있는 것 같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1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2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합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임금들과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하라, 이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 가정의 달이 지나갔습니다. 어제까지가 이제 5월이었고 오늘은 6월인데, 가정의 달 통해서 우리가 가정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성경적인 관계의 진리를 많이 살펴봤습니다. 부부의 관계, 부모 자녀 관계, 여러 관계. 그 모든 진리가 듣는 걸로 끝이 아니라 삶에 적용이 돼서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계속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가정에도 은혜가 흐르고, 아멘. 교회에 은혜가 흐르고 계속 하나님 역사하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6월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디모데전서 2장 본문에 기록된 기도에 대한 말씀에 주목하기 원하는데 그 시작이 다음과 같습니다. 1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라고 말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가 뭐냐? 그거는 기도로 영적 호흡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 영적인 양식. 그래서 매일 말씀을 챙겨 먹고 잘 소화하는 게 건강한 신앙의 전제 필수 조건입니다. 말씀을 먹어야 힘이 나고 말씀을 먹어야 에너지가 나옵니다. 근데 말씀과 함께 이제 기도의 호흡이 넘쳐날 때 우리의 영혼이 소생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육신의 양식만 먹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영혼이 제일 중요한데 영혼은 언제 소생하느냐? 말씀이 들어가고 기도가 나올 때 영혼이 소생하고, 영혼이 그러면 잘 될 때 어떻게 되냐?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전인적인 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범사가 열려지길 바랍니다. 강건해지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말씀과 기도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기도는 물론 나 개인의 각자의 복된 삶을 위해서 중요한 거예요. 기도를 하는 자, 말씀과 기도가 있는 자는 하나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 도고는 뭐냐? 중보 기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감사를 하라. 너의 기도가 그러니까 점점 더 많은 사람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중보하고 감사를 올리는 넓은 지평의 기도, 높은 차원의 기도로 훈련이 되게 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음에 우리가 주목을 합니다. 기도가 어떻게 하느냐? 바뀌어야 한다. 기도가 성장해야 한다. 여러분, 어린아이 때 우리는 아기 때는 자기밖에 몰라요. 그렇잖아요. 아기가 젖 먹다가 엄마 힘들어요? 나 그만 먹을까요? 아기가 안 그러잖아요. 아기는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것만 요구하기에 바쁜 거예요. 아기니까. 그런데 엄마는 자기를 생각하기보다 자식을 먹이고 자식을 입히고 행복하게 하는데 마음을 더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녀가 결혼을 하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처녀 때는 자기를 위해 사는데 엄마가 되니까 이제는 자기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 마음이 바뀐 거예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기도 역시 처음에는 그저 나를 위해서 내 문제 놓고 내 필요를 놓고 기도하는 게 어린아이 같은 기도라면, 처음에는 왜 기도하냐? 나 때문에 기도해요. 그런데 이제 더 많은 사람을 마음에 품고 남을 위해 간구하고 애통하고 감사하게 되는 중보의 기도는 뭐냐? 그거는 엄마의 모습을 닮은 성숙한 기도라는 거예요. 아멘. 똑같이 기도를 하는데 누구는 어린애처럼 울기만 하고 어떤 사람은 엄마처럼 이제 돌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중보의 기도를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열심히 온전하게 드리고 계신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누가 중보의 기도를 지금 제일 열심히 하고 계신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로마서 8장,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평생 동안 더 깊이 온전히 알아가는 지혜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를 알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계속 이 소원을 말하세요. 하나님, 예수님을 알게 해주세요. 예, 요한복음 시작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영원한 창조의 말씀이시다. 그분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그분 안에 생명과 참 빛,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냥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충만함인 거예요. 또 좀 전에 인용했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도 저 하늘 영광 보좌 우편에 가만히 그냥 계시는 게 아니라 다 이루었다, 이제 나는 쉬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계속 영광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힘써 중보하시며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우리가 여러분 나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점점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될 때, 아멘, 자꾸 기도가 남을 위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예? 나를 위해서는 별로 구하지 않고 자꾸 남을 위해 구해. 그러면 그 중보의 기도는 저 하늘 보좌에 계신 예수님의 기도와 연합이 되는 거예요. 아멘. 주파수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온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시키는 능력의 역사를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와 합해서 이 땅에 일으키기 때문에 중보기도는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기도라는 거예요. 아멘. 예, 교회가 새롭게 일어나려면, 세상이 변화되려면 기도를 해야 돼요. 근데 그냥 기도가 아니라 중보기도를 드리는 기도의 용사가 많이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사람이, 세 사람이 기도를 해도 중보의 영을 가진 자가 기도를 하면 그게 파장을 일으키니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복된 기도의 사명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중보 기도를 해라 요청하는 이 바울의 말씀 속에서 특별히 바울이 주목을 하고 강조하는 중보기도의 대상이 나옵니다. 그건 누구냐? 세상의 높은 자들, 권세자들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1절에서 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버스를 타면 많은 승객이 타고 있지만 그 버스는 운전기사 한 분이 운전을 하는 대로 여러분 움직이는 거예요. 버스는 많은 사람이 탔지만 운전기사가 핸들을 잡고 움직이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리더들의 영향력에 대한 비유라는 거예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아멘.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거고, 모든 복이 하나님의 거고, 아멘. 하나님이 모든 것의 원천. 그래서 권세도 하나님이 가지셨는데 그 권세를 하나님이 허락을 하실 때 누군가에게 그게 주어지는 거예요. 예, 부모는 왜 부모의 자리에 서느냐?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예, 임금도 하나님이 세우고 임금도 하나님이 폐하고 다 하나님이 권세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해야 한다. 그렇게 할 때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권세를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다. 우리가 그들은 모르지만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게 뭐냐? 그들이 권세를 함부로 쓰지 않고 주의 뜻대로 쓰게 움직여지게 도와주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의 이 정권이 바뀌잖아요. 예? 투표를 하고 정권이 바뀔 수도 있고, 쿠데타가 일어나서 정권이 바뀔 수도 있고, 그래서 정권이 어떻게 바뀌느냐, 누가 권세의 자리에 앉게 되느냐, 누가, 여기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다른 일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내가 이런 걸 원하는 사람이 권세를 앉으면 그 일을 할 거고, 반대를 원하는 사람이 권세의 자리에 앉으면 다른 일을 할 거고, 예? 운전기사가 핸들을 돌리는 대로 자동차가 움직이는 거예요. 자동차는 똑같은 자동차인데 운전기사가 운전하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타고 있는 모든 승객은 어쩔 수 없어요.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처럼 권세를 가진 자들이 나라의 법을 어떻게 바꾸고, 권세를 가진 자가 어떤 정책을 펼치느냐, 어떤 구조를 만들고 어떤 흐름을 만드느냐, 어떤 목적을 그들이 추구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 그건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일상의 모든 게 즉시 영향을 받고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갑자기 법을 바꾸면, 예, 거기에 이제 따라야 되는 거예요. 운전을 하는데 시속 이제 50km로 하자. 그러면 60으로 가던 게 50으로 가야 되고, 안 그러면 법을 어긴 겁니다. 갑자기 법이 발표가 돼서 자동차 다 없애자. 그러면 자동차 타면 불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이 바뀌는 건 뭐냐? 세상이 바뀌는 거. 그래서 이전까지 멀쩡하고 정상이던 게 법이 만약에 다르게 돼버리면 비정상이 되고 제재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하되 특별히 위정자들, 권세자들, 리더들, 그들을 위해 수시로 중보의 기도를 드리는 것을 우리의 사명과 사역에 포함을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그냥 내 문제 기도하고 기도 끝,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너는 나라를 위해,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를 하는 걸 시작을 해라. 오늘 지방선거 6월 1일 이날에 투표를 꼭 하십시오. 투표를 안 하신 분들은 예배 마치고 투표를 꼭 하십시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 편에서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투표를 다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잖아요. 그건 또한 뭐냐? 책임인 거예요. 예? 내가 투표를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아이고 세상이 뭐 이래 욕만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어리석은 자요 악한 자입니다. 여러분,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투표만 하고 끝이 아니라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명하시기 때문에 나라와 민족을 이끄는 이 나라의 대통령, 국무총리, 대법원장, 장관들, 국회의장, 국회의원들, 도지사, 시장, 구청장, 시의원, 구의원, 야당 대표, 여당 대표 등등등 높은 자리에서 권한을 행할 수 있는 이들을 위해서 그들이 바르게 생각을 하고 바르게 말하고 행하여 좋은 것을 심고 거둘 수 있도록 계속 중보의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계속 우리는 중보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개입해 주세요. 이거를 주관하는 저 사람의 마음이 바뀌게 해주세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힘 있는 자들에게 잘 보이고 아부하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 기도해요. 그러니까 나 좀 좋은 거 주세요. 아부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능력의 주권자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아멘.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야훼 자기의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마음을 다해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나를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아멘. 어떤 사람이 내가 너 책임져 줄게. 근데 그 사람이 죽어버려요. 그러면 못 도와줘요. 하나님 말씀이 그거예요. 흙으로 지은 코에 호흡이 있는 인생을 하나님처럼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세상의 이 권세자들을 위해 중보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만 그들의 권세가 올바로 사용이 돼서 이 땅에 불법과 악과 저주와 고통 대신에 경건하고 평안한 삶이 허락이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정치를 잘해서, 아멘, 이 땅이 평화로워지고, 예, 불필요한 문제가 없어지고, 그리고 그 속에서 결정적인 게 뭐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이 나서 막 뭐 사람이 피 흘려 죽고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믿고 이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 죽게 생겼는데 복음 귀가 뭐 거의 향하나요? 그러니까 평안한 이 환경이 왜 필요하냐? 복음의 역사를 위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결국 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땅의 조국과 민족, 또 세워주신 리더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그걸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렇게 기사를 보니까 벌써 3개월이 넘었습니다. 2월 말에 전쟁이 시작됐는데 벌써 6월 달이니까 3개월이 넘었잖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이미 느끼는 게 물가가 막 올라가요. 기름값 올라가고, 예? 뭐 식량 올라가고 전 세계에 부정적인 영향이 막 퍼져갑니다. 단순히 물가가 좀 올라간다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미 많은 게 근본적으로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세상 내일 일 몰라요. 정말 몰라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리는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굳건하게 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괜찮아. 하나님만을 바라봐. 그래서 역대하 7장 14절의 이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것이 우리인 줄 믿습니다. 너희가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하나님이 오늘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너희는 죄를 버리고 나를 향해 나와라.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도와줄 것이다. 내가 역사할 것이다. 고쳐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고치면 되는 거예요. 마른 뼈를 살리면 되는 거예요. 가정의 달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가정을 위해 기도를 멈추지 말길 바랍니다. 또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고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계속 중보해 주십시오. 교회를 위해 계속 기도하고, 또 오늘 이제 이 말씀을 듣고 6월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이제 나라와 민족을 또 마음에 품고 특별히 권세자들을 위해서도 힘써 중보하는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인 거예요. 따라합니다. 나는 제사장입니다. 아멘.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시고 우리도 그런데 그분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분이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해 품고 계신 거룩한 뜻을 다 이루는 역사가 힘있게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기도에 헌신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6월 1일 선거하는 날 우리는 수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또 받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아버지 지평을 넓혀주시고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게 하시고 특별히 리더들이 중보가 필요한 자들임을 깨닫고 아버지 대통령을 포함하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 우리가 살아가는 이 부평구, 계양구, 이 인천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가 심겨질 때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개입하여 주시고 아버지 새바람이 불게 하시고 악한 것들은 무너지게 하시고 주님의 새로운 영광을 이 땅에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